조실스님 향하여 모두 돌아앉아 주십시오.
불교의 이 4대 명일 중에 부처님 탄생일 중요하지만은 탄생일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오늘 성도재일입니다. 성도재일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눈을 감은 봉사하고 눈을 뜬 사람하고 살아가는 세상이 차원이 다르듯이 캄캄한 무명의 어두운 세계에서 중생들이 고통을 받고 그 고통을 헤어날 수 있는 그 길을 몰라요. 중생들이 고통을 헤어날 수 있는 그 길을 알아야 되는데 전혀 그 길을 모르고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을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정각을 설산에 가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성도한 날입니다. 오늘이. 성도를 하셔가지고 중생이 캄캄한 무명의 바다에서 빠져가지고 헤어나지 못하는 것을 부처님께서 그 무명의 길고도 긴 깊은 바다에 빠져있는 중생이 살아날 수 있는 그 길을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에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어느 종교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실달태자가 출가해가지고 성도한 것이 가장 위대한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느 종교가 있다 하더라도 부처님처럼 이 사바세계에서 깨달아가지고 부처님이 됐다. 깨달음으로써 부처로 출현하게 됐다. 그 깨달음은 나만이 아니라 일체 모든 중생이 다 똑같이 나처럼 이렇게 위대한 바로 부처의 깨달음을 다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것을 부처님께서 중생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중생들은 무명의 길고도 긴 그런 바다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을 헤어날 수 있다는 것을 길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우리 중생들에게는 큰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고 또 희망을 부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누구나가 나처럼 위대한 부처다. 부처라는 걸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어느 종교가 누가 이런 분이 누가 있어요? 그런 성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부처님 한 분이에요. 그렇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오늘 성도재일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국내외적으로 이렇게 나라도 어지럽고 또 세계적으로 모든 나라마다 이렇게 어려운 게 많고 이런 것이 즉 부처님 말씀한 것이 국토와 내가 둘이 아니다. 이 국토와 내가 둘이 아니고 모든 중생과 내가 둘이 아니다. 그래서 한 나라나 어떤 곳에서 좋지 못한 일이 일어나면 그거는 나라에 일어난 일이고 나하고는 다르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아, 저게 바로 둘이 아니요 하나이기 때문에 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자 나의 일이다. 내가 잘못해가지고 나라가 이렇게 편하지 못하고 또 우리나라 다르고 다른 나라 다르다 이게 아니고 또 딴 나라에 뭔 일이 안 좋은 일이 일어났다, 불행한 일이 일어났다, 저건 저 나라 우리하고는 관계없다 이게 아니고, 아, 내가 잘못해서 저와 같은 일이 일어났다. 왜 그러냐? 둘이 아닌 하나의 차원으로서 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중생이 다 똑같이 아, 내가 잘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마음을 스스로 돌이켜보고 살펴보고 스스로 반성을 하는 그런 깨달음의 마음을 가지면은 온 세계가 그야말로 모든 재앙은 없어지고 그야말로 청정 그런 아름다운 복지국가가 세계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성도재일의 가장 중요한 때 잠자지 마라 했어요. 잠자면은 무명장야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헤어날 길이 있는데도 그 길을 찾아 나서지도 않고 깊은 무명 속에 빠져들어가는 길로만 들어가는 것이 되기 때문에 성도재일에는 잠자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 학림사 여기 온 후로부터 성도재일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저 위에 조그마한 집 내가 있는 방 거기에서 용맹정진을 했습니다. 철야 용맹정진을 거기서 40, 50명씩 했습니다. 앉아가지고 한 100명씩 이렇게 앉아서 했거든요. 빡빡하게 앉아서 한 번도 성도재일에 빠져본 일이 없었습니다. 또 우리 절에 되는 신도님들도 다 그때는 와가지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된 택인지 여기 다니는 신도님들은 성도재일에 그렇게 열심히 하던 분들이 지금은 잘 안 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앞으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깊이 명심해야 됩니다. 오늘 성도재일에 이렇게 여러분이 7일간 용맹정진 하신 것은 바로 일중일체 다중일이라고 사바세계의 모든 중생이 고통받는 중생이 오늘 이 성도재일에 여러분이 7일 용맹정진한 그 공덕의 힘으로 이 땅에는 모든 재앙이 물러가고 평화로운 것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요? 예. 여러분이 7일 한 거는 자기 혼자만이 무명장야에 빠져서 나 혼자 고통에서 헤어나겠다, 뛰어나오겠다 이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7일간 용맹정진한 이것은 바로 캄캄한 무명장야에 빠져있는 중생들이 내가 이 7일 용맹정진하는 이 밝은 등불, 나의 7일의 용맹정진하는 마음의 밝은 등불, 이 불이 중생세계에 비추어져서 다 함께 오늘 성도재일에 아주 멋지게 회향을 하는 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요? 네. 그래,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해야 됩니다. 정진을 애당초 시작할 때부터 마칠 때까지도 그런 마음으로 7일간 용맹정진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 혼자 나는 공부해서 깨달아야지 이러고 공부하는 그 마음은 혼자 자기만이 생각하는 생각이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절대. 그래서 일체 모든 것이 나와 하나다 하는 차원, 그 차원에서 하기 때문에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말했거든. 이것은 이제 7일 용맹정진한 이것은 이 말이죠. 내가 했는 뭐 각자 하셨지? 했는 이것은 한마디로 이거를 말을 하자면 높다라고도 말을 하면은 이게 그것도 너무 말로 높다라고 하면 적은 것이 되고, 너무 또 깊고 넓다라고 해도 이게 말로 했기 때문에 미치지 못하고, 그래서 이거를 그럼 뭐에 어떤 것이냐라고 찾으려면은 도로 거리가 멀어지고, 찾아보려고 그러면 이걸 거리가 멀어진다 이거지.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구하려고 한다면은 더욱 어긋나게 되고, 그러나 시설을 하게 되면은 무한한 세계를 베풀게 되고, 무한한 세계가 벌어지게 되고, 무한한 세계에 벌어진 세계마다 내가 골고루 다 베풀게 되고, 그런데 그럼 내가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될꼬? 이 관계. 아마 나 그거는 비밀에 붙이겠어. 이랬어. 그 왜 비밀에 붙인다고 했을까요?
왜 비밀에 붙인다고 했을까요? 네? 개가 저 붉은 솥을 핥는답니다. 또 누가 말씀하실 분 있어요? 보시오. 왜 비밀에 붙인다고 했을까요?
드러내려고 해봐야 헛수고입니다.
헛수고라. 헛수고랍니다. <laughs> 또 말씀해 보시오, 누가. 7일 용맹정진 회향이야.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한마디씩 해야 돼.
증득한 자만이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언선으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증득한 사람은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정득한 사람 나올 수 있다. 얼른 빨리빨리 한마디씩 얼른 해봐요. 왜 비밀에 붙인다고 했을까요? 왜?
비밀에 붙여야 의문이 생기니까 그렇습니다.
예?
비밀에 붙여야 의문이 생기니까 그렇습니다.
뭘 하니?
비밀에 붙여야 의문이 생긴답니다.
다른 분은 어떻게 더 말씀하실 분은 없어요?
언어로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비밀에 붙인다고.
또 이제 언어로 말로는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비밀에 붙인다고 한답니다.
그리고 그래 묻습니다. 그러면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49년 동안 중생을 위해서 성문연각보살이라는 대성 진리의 삼성으로 해서 일성법을 해가지고 최상성법이라 이래가지고 말씀하신 진리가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말씀 말고 별따로 뭐 어떤 그 밖에 일구가 또 뭐 해줄 말씀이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저 동촌의 마을에 그 마을에 그 동네 최고 높은 유지 노인이 한 분 있는데 그 노인이 그 밤에 자기 금고에 있는 돈을 다 가지고 나와서 밤에 불을 다 살라서 돈을 태워버리더라. 이래요. 왜 자기 금고에 있는 돈을 다 가지고 나와서 밤에 불을 태워요? 말을 해봐요.
금으로 금을 바꾸지 않습니다.
아니 돈을 왜 밤중에 왜 노인이 돈을 금고에 돈을 왜 태우느냐고요. 돈을 왜 불을 다 싸질러요?
생각을 많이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 오늘 7일 용맹정진 끝인데 처음에 이거를 뭐라고 불러야 이름을 붙여야 되겠습니까? 하니까는 아이고 난 그건 비밀에 붙이겠다. 이 말을 여러분이 잘 바로 척하니 알아차려서 계합이 돼야 되고, 또 밤중에 동촌의 노인이 밤중에 자기 집에 있는 금고에 돈을 다 가지고 나와서 불을 사르더라. 그걸 여러분이 바로 알아차려야 됩니다. 그래 못 알아차렸는데 두 가지 다 못 알아차렸거든요, 아직. 그래도 못 알아차리더라도 뭐 바르게 답을 100% 맞게 못했더라도 한마디씩 답을 할 수 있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한마디씩 내가 대답한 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대답을 한마디 못하는 거는 바보라요. 입 다물고 앉아있는 건 다 헛일이에요. 난 요번에 해인사 와서 어제 점검을 했습니다. 성도재일 여오기 때문에 미리 어제 그거는 낱낱이 당구죽 비가지고 한 사람씩 오늘 성도에 대해서 한마디 일러라고 해가지고 밥값 내놓으라 해가지고 30대석 때렸어요, 다요. 오늘 여러분 내가 다 때리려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다 때리고 나면 해인사를 못 가겠어, 내가. 안 되겠어. 그래서 내가 두 가지 묻는 기라. 묻는데 대답을 즉답을 바로 잘 해야 하는데 대답도 못하고 이랬어. 대답을 한 분은 다 맞지 않더라도 대답한 거는 잘했다 이기라. 그러니까는 오늘 성도재일을 기해서 여러분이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답을 못했지만은 황금은 황금이잖아. 황금을 밖으로 빛을 드러낸 건 다 사실이잖아. 7일간 앉아서 여러분이 썩은 그런 캄캄한 쇠와 같은 그런 걸 일주일 동안 앉아 드러낸 건 아니고 밝은 거를 지극하게 정진을 했기 때문에 드러낸 거란 말이지요. 그러니까는 7일 용맹정진을 여러분이 앞으로 좀만 더 열심히 하시면은 제가 묻는 것을 100% 척하니 대답할 수 있는 그런 눈이 안목이 열릴 것입니다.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7일 용맹정진을 애썼고 입성스님 죽비천이라고 대중을 위해서 애썼어요. 박수 쳐드리지요. 스님들에게도 고맙다고 스님들에게 박수 쳐드리고, 나는 우리 거사님, 보살님에게 내가 박수 쳐드립니다. 자, 그래. 후원에 우리 고향교 보살님하고 또 이 주지스님이 도감스님하고 회주스님 모두 다 신도회 회장님하고 후원하시니라고 했었습니다. 박수 쳐드리시고. 오늘 예? 어디서 누가? 뭐? 예?
청주에서 온 자장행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점검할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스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공부 중에 속으로 참구를 하고 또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보살님이 아, 보살 왜 이렇게 졸아? 그랬어요. 그래서 나 안 졸았는데요? 이랬거든요. 근데 이게 졸은 건가요? 안 졸은 건가요?
졸은 건가 안 졸은 건가 본인이 졸은 건지 안 졸은 건지 몰라요?
예. 몰라요.
전혀 몰라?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쭤보. <laughs>
아, 보살님은 그 모르는 줄 어떻게 아는고? 왜?
감사합니다.
그게 뭐야 그래? 뭐라고 해야 돼? 그 왜 그걸 뭐라고 물으니까 그걸 비밀에 붙인다고 했었고? 그러면 이미 오늘 다 말한 건데 내가 또 그걸 물으면 되나? 그래, 오늘 성도재일 우리가 법당에 가서 행사를 해야 됩니다. 마지막 회향 행사를 잘 해야지. 항상 여기 보면은 유두몸이라 시작은 있는데 머리가 없듯이 꼬리가 없듯이 시작을 해놓고 마칠 때 가서 시집을 하면 안 되고 마칠 때 회향 우리가 대적광전에서 합니다. 같이 오늘 마지 잠깐 올리고 회향 마치도록 합시다. 아시겠어요? 예, 법당에 올라갑시다 모두. 예.
설법 청중 해안명 은하도노 요생사 불조 과구 파도출 백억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